안녕하세요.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수의학 박사 닥터엠입니다. 강아지에게 심장사상충 예방약을 사용하고 계신가요? 흔히 강아지 심장사상충약이라고 부르지만 정확히 말하자면 심장사상충 예방약을 1년 내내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고 겨울철에는 사용하지 않다가 날씨가 따뜻해지는 4월쯤부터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강아지 심장사상충에 대한 잘못된 정보나 오해들이 많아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강아지 심장사상충이 무엇인지부터 알아볼까요? 강아지 심장사상충은 강아지 심장에 기생하는 기생충인데요. 주로 우심실과 우심실에서 폐로 연결되는 혈관인 폐동맥에 기생하며 심장이나 폐에 상당한 피해를 입히고 심한 경우 강아지를 사망케 하는 질병입니다. 따라서 강아지 기생충 감염증 중에서 가장 위험한 질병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지역에 따라 그리고 강아지가 사는 환경에 따라 감염률의 차이가 많은데 심장사상충은 반드시 모기가 유충을 옮겨야 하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기생충 감염이 그렇듯이 강아지 심장사상충도 중간 숙주가 유충을 옮겨야 하는데요. 중간 숙주인 모기가 심장사상충에 감염된 강아지의 피를 빨아먹고 이때 피와 함께 모기 몸 안에 옮겨진 심장사상충 유충이 모기 몸 안에서 조금 자란 뒤에 이 모기가 다른 강아지를 물었을 때 비로소 심장사상충 유충이 강아지한테 옮겨 감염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모기가 없다면 심장사상충은 감염될 가능성이 전혀 없는 것입니다. 궁금증 해결에 도움이 되셨기 바라며 앞으로 강아지 관련 이런저런 궁금증을 풀고 싶으시다면 구독하기 버튼 누르시고 다음 편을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수의학 박사 닥터엠이었습니다.